얘들아, 너 이번에 수련회 다 갈 거지?
응, 갈 거지.
아니 뭘 가긴 가요. 지금 게임하기도 바쁜데. 아 죽었잖아 말 걸어서. 아 게임 못하네. 머리는 장식이냐? 맨날 수련회 가서 핸드폰 뺏기니까 게임을 못하지. 공부는 못하면 게임이라도 잘하던가. 손가락은 어디다 쓸 건데. 아 너네랑 못해먹겠다. 알아서 해. 아.
미, 미주야.
어.
도망가자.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. 넌 금방.